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황교안입니다. 오늘은 통일대박 열차 일곱 번째 이야기를 말씀드리겠습니다. 통일대박 구도는 기막히게 좋은 국가 전략입니다. 그런데 통일대박이 아무리 좋다 한들 통일이 된 다음의 일입니다. 김정은까지 김일성 3대가 모두 북주민들을 향해서 이 밥에 고깃국 그리고 기와집을 준다고 외쳐왔습니다. 그러나 이는 모두 거짓이었고 허황된 말임이 다 드러났습니다. 우리가 그 체제로 공산통일을 해서는 다 같이 망하는 길밖에 없는 것입니다. 먼저 말씀드릴 것이 있습니다. 부정적 내용의 접근 방법보다는 북한 주민들에게 보다 친근하게 다가가도록 정반대 방향으로 긍정적이고 희망적인 내용의 패러다임으로 바꾸는 것이 훨씬 더 효과적입니다. 우리에게는 지금까지 설명드린 바와 같이 통일 대박에 준비된 길이 있기 때문입니다. 근래에 주사파들의 극성에 통일하지 말고 그냥 살자 이런 생각을 가진 분들이 늘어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통일 없이 반쪽만 가지고 영원히 분단 비용만 치르고 산다면 대륙, 해양 양대 세력에 끼어서 그렇게 살아간다면 우리에게는 변방 약소국 운명을 벗어날 길이 없습니다. 북측 주민들이 남측의 자유민주 체제로 들어와서 남측과 함께 통일 대박을 성취하여 나간다면 통일 10년 후에는 남북한 모두 정말 놀라운 대박을 터뜨리게 됩니다. 북측 주민들을 포함해서 남북 1인당 평균 소득이 세계에서 미국 다음으로 가는, 세계 두 번째로 가는 그런 제일 잘 사는 나라가 됩니다. 되게 돼 있습니다. 이를 위해서 통일 대박의 진실을 북한 주민들에게 알려주는 그런 정책을 적극적으로 펼쳐나가는 방법이 훨씬 더 효과적입니다. 현실적이면서도 실리적인 길을 따라서 민심을 이끌어오는 이 길로 나가는 것이 김씨 3대를 직설적으로 욕하는 것보다 훨씬 더 훨씬 효과적입니다. 사람들은 전국적으로 이념도 중요하지만 실제로 와닿는 실리에 더 이끌릴 수밖에 없는 것이 실제 상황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통일의 구체적인 방안은 무엇일까? 첫째는 통일의 대명제는 남북 간의 대량 살상이 따르는 그런 무력 도발은 논외로 할 수밖에 없습니다. 김정일은 전쟁으로 남한 인구 5천만 중에 1천만 명 정도가 없어지면 1천만 명 정도는 해외로 달아날 것이고 나머지 1천만 명 정도도 숙청해서 2천만 명 정도 남으면 남북 동수로 합쳐서 잘 살면 되지 않겠느냐, 이렇게 했다는 말도 있습니다. 참으로 황당한 이야기죠. 어떠한 경로를 거치거나 공산주의 국가로 유도되는 그런 통일은 절대로 안 됩니다. 통일 자체가 목적이 아닙니다. 우리가 통일하려는 것은 남과 북 모든 국민들이 모두 함께 인간답게 잘 사는 것이지 통일 자체가 목적일 수 없습니다. 둘째로 가장 바람직한 통일은 한마디로 합류 통일입니다. 통일 대박론을 배경으로 하는 합류 통일의 길이 있습니다. 합류 통일이란 어떤 경로를 통하는 통일인가? 남북 통일을 하려면 북 정권을 상대로 하는 통일 정책만으로는 불가능합니다. 통일을 하려면 북 정권과 북한 주민들을 분리해서 대응해야 합니다. 이른바 분리 대응이죠. 첫째로는 북한 정권에 대해서는 미국과 함께 힘으로 대응해야 합니다. 힘에는 힘입니다. 아무리 좋은 햇볕 정책을 펴나간다 해도 <clears throat> 그것은 북한 정권만 강화시켜주는 그런 결과일 뿐 우리가 바라는 통일을 이룰 수는 없습니다. 둘째로, 그러나 북한 주민들에게는 김일성 3대에 걸친 허구의 바탕을 둔 세뇌 상태로부터 헤어나올 수 있도록 가능한 모든 방법을 동원해서 외부 세계와 통일 대박의 실상을 알려주는 길을 택해야 합니다. 그래서 해방 이후 계속 이 밥에 고깃국을 약속해 왔지만 아직도 먹을 것이 없어서 굶주리고 있는 일반 북한 주민들이 그 허구의 세상으로부터 이제는 스스로 뛰쳐나오도록 도와줘야 합니다. 북한 주민들이 스스로 힘차게 번성해서 나가고 있는 남측의 자유민주시장경제 법치의 세상으로 합류해서 들어오는 길을 택하게 해야 합니다. 이것이 합류 통일입니다.
북한 주민들이 그런 선택을 할 때가 그리 멀지 않았습니다. 북한 주민들이 통일 대박의 실체를 알아차리고 통일 대박이 바로 자기 자신의 것이 된다는 그런 희망을 갖도록 해 주어야 합니다. 그리해서 북한 주민들이 스스로 남으로 합류하여 들어오는 통일 대박을 향한 합류 통일의 길을 선택하도록 만들어야 합니다. 세 번째로 북한 지도부의 급변 사태에 대해서도 미리 준비해야 합니다. 아주 멀리 남은 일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국민 여러분, 통일 함께 이루어 갑시다. 감사합니다.